아직까지 돼지기름이 몸에 안 좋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.
몸에 안 좋은 거 아니었나요?
일반 식용유는 물론이고 버터보다도 몸에 더 좋단다. 시작! 먼저 돼지비계를 한 입 크기로 잘라준 다음 160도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1시간 동안 구워줘. 1시간 뒤 돼지비계에서 나온 기름을 유리병에 담아주면 돼지기름을 만들 수 있단다.
이건 어떻게 먹는 건가요?
먼저 팬에 라드와 생강을 넣고 생강을 바짝 튀겨줘. 그리고 불을 줄인 다음 춘장을 넣고 볶아줄 거야.
춘장은 꼭 약불로 볶아주셔야 해요.
이제 여기에 돼지고기,
돼지고기는 무슨 부위가 좋을까요?
저렴한 거 아무거나 쓰면 된단다. 양배추, 양파, 진간장, 굴소스,
와, 냄새만 맡아도 벌써 맛있는데요.
설탕, 미원을 넣고 센 불로 빠르게 볶아줘.
미원 빠지면 절대로 밖에서 사 먹는 그 맛 안 나요. 아끼지 말고 팍팍 넣어주세요.
마지막으로 삶은 중화면 위에 짜장 소스를 듬뿍 올리고 취향껏 계란 후라이나
나는 계란 후라이 느끼하니까 계란 말고 고춧가루 뿌려주세요.
고춧가루 뿌려주면 간짜장 끝! 뚝딱!